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 배나 더 징벌하리라. 아멘. 하나님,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깼을 때 이 언약이 파기되어진 결과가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창조되어서 이제 피조되었는데 사람으로 창조된 그것이 에, 복이 될 수도 있고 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의미냐면 존재론적으로야 비교할 바가 없이 사람이 된 것이 복 아닙니까? 에, 무슨 이런 동물들로 태어나지 않고 사람으로 태어난 것, 이거는 뭐 그 무엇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복입니다. 근데 만약에 그 봄날 햇볕에 그 양지 쪽에서 기지개를 펴고 자고 있는 강아지 한 마리가 누리는 그 평안함과 행복보다 사람이 그거 평생 동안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말이죠. 늘 걱정과 염려 속에서 한을 품고 인생을 살아간다고 하면 과연 그 인생을 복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그러니까 존재론적으로는 사람인 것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복됩니다. 근데 사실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에 있어서 오히려 사람으로 태어나지 않은 것이 더 좋았을 것을, 그 대표적인 게 욥이 그렇게 그 고난 가운데서 고백하지 않습니까? 차라리 내가 어머니 뱃속에서 죽었던들. 뭐 실제로 인생을 살다 보면 감당할 수 없는 이런 고난과 환난이 찾아왔을 때 자신의 인생을 저주하고 후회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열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언약의 백성이 된 것, 이것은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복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 복됨이 복됨으로 경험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언약의 백성들이 언약 안에 있을 때는 언약 밖에 있는 자들은 상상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복 아래에 있습니다. 이것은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해서 거룩하게 구별됩니다. 하지만 언약을 벗어났을 경우에, 들어왔다가 벗어났을 경우에, 이때는 사실은 이보다 더 큰 불행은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이 됐다가, 예? 그 소가 됐다는 옛날 우리나라 전래 동화 있지 않습니까? 예? 밥 먹고 매일 자가지고 소가 됐다면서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살다가 소가 돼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비참하냐고요. 지금 여기에서 이제 내려지는 이 재앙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은요, 경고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경고거든요. 그러면 절대로 그 길을 가지 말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게 뭐 감당할 만하다면 하겠죠. 근데 여기에 소개되고 있는 이 재앙들을 보면 전체 열 가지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열 가지, 첫 번째가 놀라운 재앙이라고 번역되었는데, 이 놀라운 재앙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이제 베할라라고 하는 히브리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갑작스러운 공포나 갑작스러운 멸망을 나타내요. 그러니까요, 예고도 없이 뭐 기습적으로 뭐 집이 폭삭 망하거나 건강을 잃어버리거나 뭐 이런 천재지변이 일어나는, 이것을 베할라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단 한순간도 마음 편히 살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이거 이제 질병으로 노이로제 이런 거 아닙니까? 예? 어디 가서도 갑자기 집이 무너질 것 같고 길이 끊길 것 같고 땅이 꺼질 것 같고, 이 노이로제죠. 요즘 우리말로 하면. 그게 이제 베할라입니다. 근데 노이로제는 자기 생각만 그렇지만 이 베할라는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 이 폐병이라고 번역되어진 이 샤헤페트라고 하는 말은 지금 여기에 소개된 그 구약 성경에 소개된 질병들은 오늘날 용어로 이렇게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그 비슷한 징후를 가진 질병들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뿐입니다. 이 폐병으로 번역된 이 단어는 영어 성경에 보면은 wasting disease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소모시키는 병. 그러니까 이 단어가 갖는 의미는 힘을 소진시키는, 그러니까 기력이 자꾸 약해지게 하는 병. 그래서 이것을 폐병이라고 번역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열병입니다. 그래서 이 하타하트는 정확하지, 이게 지명의 이름이기도 하고 <clears throat> 이 병은, 병에 대해서 이 의미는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뒤에 이제 눈이 어둡고, 그래서 이제 눈이 아플 때 나오는 증상이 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열병이다 이렇게 번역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생명이 쇠약할 것. 이것을 따로 떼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생명이 쇠약하게 될 것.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씨를 뿌려도 소출이 없을 것. 이것은 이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아담에게 내려진 그 저주, 그 징계인 거죠. 근데 또 더 끔찍한 것은 없는 소출도 그것마저도 못 먹어요. 그것마저도 적들이 먹을 것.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이제 여호와께서 치실 것. 내가 너희를 치리니. 여기서 친다라고 번역된 것은요, 하나님 얼굴을 돌리신다라는 뜻이에요. 얼굴을 돌리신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는 것은 모든 축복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근데 반대로 여호와께서 얼굴을 돌리신다고 하는 것은 모든 축복을 거두어 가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얼굴을 돌리신다 그러면 모든 언약의 보호가 사라질 것을 의미하는 거죠. 여덟 번째로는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 것이다. 싸우면 진다 이 말이에요. 백전백패. 누구와 경쟁하면 무조건 잃어요. 무조건 져요. 아홉 번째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다스릴 것. 그러니까요, 어떤 사람이 다스리냐 했을 때 가장 가장 비참한 것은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다스리는 거예요. 네, 나를 미워하는 사람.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으세요? 이게 남성들 군대 갔을 때 군대 생활의 그 어려움의 반이 미워하는 사람이 나의 상관으로 있을 때입니다. 한 내무반에서 예, 삼 년 동안 그냥 그 안에서 같이 지낼 때 이게 가장 어렵습니다. 그러니 미워하는 자가 다스린다는 게 어떤 것인지 뭐 그러지 않겠어요? 미워하는 사람하고 결혼하는 거예요. 예, 좀 실감 나시죠? 예, 제일 미워하는, 나를 미워해. 내가 미워하는 게 아니라 나를 미워하는 사람하고. 예.
열 번째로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다닐 것. 아, 뭐 끔찍한 겁니다. 잠시도 어디 한 군데 앉아서 쉴 수가 없는 거예요. 늘 위험하고 불안해서요. 이 열 가지로 이 재앙을 쭉 열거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이들은 이제 일 년 지났다고요. 출애굽한 지. 작년 이맘때 출애굽했거든요. 그런데 이 언약이 파기되면은 이러이러한 재앙이 내릴 것이다 했는데 열 가지 재앙을 이야기해요. 이들이 출애굽할 당시에 애굽에 내려졌던 열 가지 재앙, 그 열 가지를 상징하죠. 이렇게 열 가지로 한 이유는 뭘까요? 확실히 일어났었죠. 이들은 그걸 다 경험했거든요. 확실히 일어나는 겁니다. 예외 없이 이거는 분명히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절대로, 절대로 요행을 바라거나 절대로 언약을 파괴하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고 나서 이런 열 가지 재앙을 말씀하시고 또 이제 십팔 절 이하에서 또 다른 재앙들이 나오는데 십팔 절에서 그렇게까지 되어도, 이건 무슨 말이에요? 이 밑에 이제 복선이 깔려 있는 거예요. 니들이 애굽에서 탈출할 때 그들이 열 가지 재앙으로 그 극심한 그 혼란과 고통을 겪는 걸 봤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 안에는 언약을 깰 소지가 많다. 많다. 근데 다시 한번 당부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열 가지 재앙이 다 내렸는데도 그래도 청종하지 않으면 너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 배나 더 징벌하리라. 이제 앞에서부터, 앞에서는 언약을 깨는 것이었고 이제는 죄가 돼요. 죄가 됩니다. 그러니까 왜 죄가 될까요? 불순종한 게 먼저 죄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죄라고 하지 않고 그 이후에 이런 재앙이 내렸을 때 그 또다시 그런 일들을 언약 안에 돌아오지 않으면 죄가 된다고 이야기한다고요. 그러니까 앞에 있었던 열 가지 재앙은 징벌적 차원이지만 이것은 저주는 아니에요. 왜요? 돌이키게 하시라는 거죠. 마치 이것은 자식을 바로 가르치고자 회초리를 든 어미의 마음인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이들의 불순종에 대한 그 패역에 대한 벌을 내리신 것이 아니라 이것은 돌이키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다, 사랑의 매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셔요. 만약에 이 죄로 말미암아 이렇게 재앙이 내려도 돌이키지 않는다면, 회개하지 않는다면 죄로 말미암아 일곱 배나 더 징벌하실 것이다. 여기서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는 무한수입니다. 완전수인데 무한수예요. 무슨 말이냐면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재앙이 열 가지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뒤로 무한한 재앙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열 가지 재앙은 그 뒤로 이어지는 재앙과 구별이 돼요. 앞에 있는 열 가지 재앙은 너무나 끔찍하고 두려운 것입니다만 그 이후에 내려지는 일곱 가지 재앙이 의미하는 바는 완전하고 영원하고 무한한 징벌이에요. 이건 무시무시한 거죠. 이렇게 경고하시, 이러한 경고를 통해서 회개를 얼마나 강력하게 촉구하고 계신지. 지금 이 본문에서 불순종으로 열 가지 이 재앙을 내리시는 것은 불순종에 대한 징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언약의 백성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징벌이 내려집니다. 그것은 애굽과 애굽의 바로뿐만 아니라 언약의 백성도 예외가 아니단 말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많이 오해하는 게 뭐예요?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예수를 믿은 사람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모든 벌을 다 받으셔서 벌을 받지 않는데, 그래서 예수만 믿으면 지옥 가지 않는데 라고 하는 거짓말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본인들 자신이 이상하다는 걸 느껴요. 믿어지지 않는다고요. 왜요? 하나님은 공의로운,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걸 다 알거든요. 근데 뭐예요? 요행수죠. 요행수죠. 저도 그렇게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렇게 성경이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 다니고요, 세례만 받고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자기 확신만 있으면 여러분 인생 끝난 거예요. 인생 좀만 견디세요. 죽고 나면 말입니다. 이거는 뭐 천국으로 여러분이 가셔요. 저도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저도 이렇게 믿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세요. 예수를 믿었다는 이유 때문에 숙제를 안 해왔는데 숙제를 해온 것으로 인정해주는 이런 거 없다니까요. 그 하나님 아니죠. 부정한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품은 이런 공의와 사랑이 혼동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서 나타나요? 회개를 요구하시는 데서 사랑이 나타나는 거예요. 매를 대는 것은 공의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그치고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돌이킬 때까지 일곱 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나는 너를 반드시 고치겠다. 버리지 아니하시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죠. 이게 애굽과 언약의 백성의 차이입니다. 그 사랑을 거부하는 사람은 어떨까요? 죽는 것보다 더 고통스럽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누군가가 여러분 계속 따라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이게 마음 주기도 싫은데 뭐 집요하게 사실 오죽하면 요즘에 그 법으로까지 생겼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할 마음이 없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해요. 그러니까 뭐요? 내가 당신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러는 거죠. 예? 아니, 포기를 모르니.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좋아하세요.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냥 좋아하세요. 아니, 그리고 좋아하고 사랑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없어요. 단 하나의 이유. 내가 싫어. 그건 내가 아니라니까요. 그건 내가 아니에요. 죄라고요, 죄. 왜 나에게 선이 되고 나에게 의로운, 뭐예요? 나에게 좋고 나를 완전하게 하는 유일한 분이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아니, 뇌물을 써서라도 사랑을 받아야죠. 근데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데 우리가 왜 사랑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어요? 없다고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회개를 요구하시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러니까 이 열 가지 재앙과 일곱 배나 더하는 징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이런 재앙의 목적이 공의로운 심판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을 평가하시는, 그래서 그것이 의로운 것인가 아니면 죄된 것인가를 판단하고 이렇게 재판장으로서 재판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재판 이후에 그 받는 벌을 통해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요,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는 목적은 공의의 심판이 아니라 우리의 본성의 회복에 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시려고 하는, 근데 그 일에 약점이라면 약점이고 한계가 뭐예요? 우리의 자유의지로 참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마저도 건드릴 수 없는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똑같은 거예요. 좋은 것을 주고 싶어도 자식이 싫어하면 어쩌지 못하는 부모의 마음, 이것이 성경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제도 사셨고 오늘도 사시는데 때로는 인생에 이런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이 있을 수 있어요. 때로는요, 정말 견디기 힘들 만큼 불편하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의 목적은 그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의 복과 이런 화, 이것이 궁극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좋은 것은 좋은 것대로, 안 좋은 것은 안 좋은 것대로, 이 모든 것은 단 하나의 목적, 하나님의 자녀로서 완전한 그 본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왜 마지막 성찬을 하시면서 다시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고 해요? 기다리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를 만날 때까지 기쁨을 혼자 누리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날까지 천년이 되고 만년이 되고 내가 너희들과 다시 함께하기 전에는 축배의 잔을 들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런 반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이 있고 없고가 중요합니까? 아니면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까? 주님은요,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더 크다는 거예요. 그것이 어찌 보면 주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마지막일 수 있어요. 우리의 최고의 가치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재앙을 경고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너희들이 이제 가나안을 향한 여정에 나가고, 나갈 것이고 그 땅에 임할 것인데 절대적으로 본말이 전도되어서는 안 된다. 내 언약 안에 있는 부요함과 여러 가지 복이 있습니다. 그것에 눈이 멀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따지자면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더한 것도 주실 수 있죠. 그게 아니다. 중요한 것은 너희가 나의 자녀들 되는 것이다. 이것은 구약의 백성들이 다다르지 못했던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사실은 이것이 신약에 넘어와서 우리들에게 드러나는 구원의 계시지요. 그러니까 구약의 백성들은 사실상 이 율법을 통해서 구원과 유기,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고 그리고 버림받는 이런 정도로밖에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린 달라요. 그것의 완성으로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셔서 영원히 버리실 수 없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함으로 영원히 버리실 수가 없어요. 그럼 영원히 버리실 수 없는데 우리가 영원히 끝까지 사는 동안 돌이키질 않아. 그럼 그 다음에 있는 게 뭐예요? 이게 지옥이라고요. 여기서 내리는 일곱 배나 더하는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지옥을 의미한다고요. 반드시 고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음성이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자꾸만 다른 것으로 마음을 돌리려고 하는 이렇게 엄청난 재앙이 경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비교할 수 없이 작은 그것 때문에 위험 속으로 들어간다고요. 그럴 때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그 죄를 자신과 분명하게 구별하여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구원의 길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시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공의와 사랑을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시고 저희들의 모든 죄를 대속하여 주시면서까지 저희들과 함께 하시기를 애타게 찾으시는 그 하나님의 모든 선하신 뜻을 밝히 드러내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희들의 마음은 주님이 아닌 다른 것에 너무나 쉽사리 마음을 빼앗기고 이 세상에서의 작은 불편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은혜를 덧입어 영원한 나라로의 여정에 들어섰사오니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길을 따라 그 나라에 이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